허영과 탐욕. 이제는 영영 헤어질 때가 되었네. 비록 준비가 되지 않았을지라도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 이전에는 익숙하였으나 내게 맞지 않은 옷을 불편한 줄도 모르고 너무 오래도록 입고 있었으니 뒤틀린 몸의 기형이야 오죽하랴. 친구인 줄 알았으나 위험한 적과의 동침이었네. 그에 대한 나의 애정이 식어질 즈음 나의 변심을 눈치챈 그는 본색을 드러내었지. 전보다 더더욱 치근대고 귀찮게 하며 나의 발목을 잡으려고 꽤나 안간 힘을 쓰는 거야. 만일 나의 손잡아 생명길로 이끄시는 그분의 강력한 애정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도 여전히 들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었을 거야. 생각만 해도 안도의 한숨이 저절로 나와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울타리를 뛰어넘었으니까. 이천육 년 사월 삼일 새벽 양회형 목사 지음.